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미술과 정신병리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마도 이 과목의 명칭에서 어떤 분들은 흥미를 굉장히 많이 느끼셨을 것이고 어떤 분들은 어려우면 어떡하지? 또 걱정을 많이 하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 어떤 부분은 그쵸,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나씩 차근차근 같이 공부를 하다 보면 이 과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는 과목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미술에 대해서도 정신병리에 대해서도 그리고 그 둘 간의 관계에 대해서도 기대를 가지고 이번 한 학기 같이 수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시간입니다. 첫 시간이니까 전반적으로 개론적인 이야기 같이 한번 나눠야 되겠죠. 학습 목차 보시겠습니다. 예술과 정신병리의 관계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고요. 정상과 비정상 판단 기준 아셔야 되겠죠. 어떤 사람을 두고 정상이라고 하는지 또 어떤 경우에 저런 것은 비정상이라고 하는지 그 판단 기준을 같이 살피시겠습니다. 정신병리의 역사, 그쵸? 개론 시간에 빠질 수 없는 것이죠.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정신장애의 분류까지 이번 1차시에서 함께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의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정신병리학, 영어로 하면 psychopathology라고 합니다. pathology가 병리거든요. 이상행동, 정신장애 이것을 좀 더 과학적으로 연구하는 다학문적 접근이다. 그런 분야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psychiatry, 정신의학이라고 하는 것은요. 그 정신과 의사들이 정신병을 접근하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abnormal psychology라고 하면 심리학인데요. 심리학 중에서 abnormal, 정상이 아닌 이상적인 어떤 이상한 그런 행동이라든지 장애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연구하는 심리학 분야다라고 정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몇 가지 더 합니다. 임상심리학, 상담심리학 같이 한번 정의하겠습니다. 임상심리학이라는 것과 상담심리학 거의 유사한 심리학 분야인데요. 임상심리학은 좀 더 이렇게 정신장애 쪽으로 더 넓게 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상담심리학에서도 정신장애를 다루기는 합니다만 기본적으로는 정상적인 사람들인데 생활에 적응이 안 되는 분들, 그런 부분들을 좀 도와주는 심리학 분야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미술과 정신병리를 공부함에 있어서는 그쵸, 임상이나 상담 쪽 분야의 지식들도 같이 다루게 됩니다. 같이 다루면서 이런 그 정신병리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미술로 좀 더 이해하고 도와줄 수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자, 드디어 정상과 비정상 판단하는 기준들입니다. 누구를 보고 정상이라고 하고 누구를 보고 비정상이라고 하는가? 미쳤군이라고 할 때 뭘 미쳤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근거나 기준이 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기준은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 꼭 기억을 해 놓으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판별 기준 아래쪽부터 먼저 같이 보시죠. 네 가지입니다. 외우십시오. 첫 번째, 적응 기능의 손상, 주관적인 고통과 불편감, 규범으로부터의 일탈, 통계적 기준, 이 네 가지인데 네 가지 각각은 조금 이따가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런 판별 기준을 가지고 이상 행동에 대해서 아, 저건 정상적인 행동이 아니라 이상한 행동이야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그런 몇몇 종류의 이상한 행동들을 모아서 아, 요러요러한 기준에 맞춘다면 이런 이상 행동을 보이는 사람들은 이 정신장애를 가지고 있어 라고 하는 정신과적인 진단명을 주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시겠습니다. 이상행동, 이것은 객관적으로도 볼 수 있는 관찰, 측정 가능한 개인이 가지고 있는 부적응적인 심리적인 특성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게 인지적인 면에서든 아니면 정서적인 면에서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동기적인 측면이든 아니면 행동적인 측면이든 이런 여러 가지 모습들, 생리적인 측면까지 같이 고려를 했을 때 그런 면들에서 좀 정상으로부터 벗어나 있는, 적응하지 못하고 부적응하고 있는 행동들이라는 거죠. 그 집합체가 바로 정신장애라는 겁니다. 되시겠죠? 그죠? 자, 첫 번째 기준입니다. 첫 번째 기준은요, 적응적인 기능의 저하 및 손상. 말이 되게 어려워서 그런데 쉽게 말하면 그 사람의 주어진 삶에 적응을 하면 그러면 정상, 자기의 주어진 삶에 적응을 못하면 그러면 비정상이라는 겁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간단한 기준입니다만은 그래서 저 사람이 결국 정상이야 아니야 라고 물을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기준 중에 하나입니다. 삶이 무엇이든지 간에 그 삶에 적응할 수 있어야 정상이라는 거죠. 물론 어떤 거 예를 들어서 뭐 사회적인 어떤 부분들이 악법이라든지 맞지 않는 면이 있다라든지 바꿀 수 있는 데까지는 바꿔봐야죠. 근데 그게 아니라 뭐 태어나 봤더니 어떤 엄마와 어떤 아빠의 그 자식으로 태어났는데 상황이 어떻고 이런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을 때 그 자기 주어진 어떤 조건들에 적응할 수 있어야 정상이라는 것입니다. 이 적응이라는 개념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인간의 삶은 결국 개인이 환경과 상호작용하면서 적응하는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적응력이라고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어떤 능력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죠? 하여튼 적응하고 살아남아야죠. 삶의 목적이 때로는 살아내는 것, 살아남는 것, 그게 목적일 때도 있잖아요. 그죠?
자, 근데 그렇지가 않고 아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인지적으로 문제가 생겼다, 정서적으로 문제가 생겼다, 행동적으로든 신체 생리적으로든 어떤 부분들의 기능이 좀 떨어지면서 적응하는데 문제가 생겼다면 그러면 그때부터 그 사람을 정상 카테고리가 아니라 비정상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주요 증상들 중에서 뭐 이런 거 있습니다. 뭐 너무 심하게 우울해한다라든지, 너무 심하게 불안해한다라든지, 행동을 무책임하게 한다, 아니면 주의 집중력이 너무 심하게 저하되었다 등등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자기한테 주어진 어떤 삶의 환경이나 조건이나 과제에 적응하지 못하겠죠. 그걸 비정상이다 라고 부른다라는 거죠. 자, 물론 이 기준 하나만 가지고 저 사람이 정상인가 아닌가를 얘기를 했을 때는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죠. 그러니까 어디까지가 적응이고 어디까지가 부적응인가가 까리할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애매할 때가 있잖아요. 불분명할 때. 뭐 예를 들어서 학교 생활을 하는데 처음엔 되게 열심히 다니다가 그 다음에 힘이 빠졌어요. 힘이 빠져서 막 억지로 마지못해 다녀요. 그러면 적응을 잘 하는 걸까요? 마는 걸까요? 뭐 많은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학점도 그런 대로 받고 수업도 그런 대로 다 들었어요. 그러면 또 적응한다라고 봐야 될 것 같기도 하고, 그죠? 이 적응과 부적응의 경계가 모호할 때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적응하는지 마는지에 대해서 그걸 평가하는 사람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적응한다라고 보고 어떤 사람은 아니다라고 본다면 그러면 이것도 좀 기준이 문제가 되겠죠. 그죠? 자, 그리고 부적응이 어떤 종류의 심리적인 그 기능 손상으로 초래됐는가 판단하기 어려울 수도 있다. 이런 등등의 기준의 문제점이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었던 네 가지 기준들 하나만 가지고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다른 기준들도 같이 고려해서 이 상호 고려해서 같이 판단을 해야 될 때가 많습니다. 자, 우리가 다음 주부터 해서 구체적인 정신병리들을 하나씩 하나씩 공부를 해 나갈 텐데요. 그렇게 하기 전에 중요한 분류 하나만 더 공부하고 가겠습니다. 신경증과 정신증이라고 하는 분류입니다. 신경증이라고 하는 것은 이 신경증과 정신증이라는 것이 그러니까 장애의 명칭은 아니에요. 명칭은 아니지만 큰 범주로서, 카테고리로서 여러분이 꼭 기억하고 있으셔야 되는 개념입니다. 신경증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큰 차이가 현실 판단력이 신경증은 정상이고요. 정신증은 현실 판단력에 문제가 있어요. 이것이 가장 큰 차이입니다.
신경증은 정신장애이긴 정신장애지만 현실을 판단하는 데 있어서의 문제는 없습니다. 자기 상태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스스로 잘 이해를 하고 있고요. 사회적으로 대체로 적응하고 있는 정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는 불안장애 같은 거, 그런 것이 있고요. 주로 치료할 때는 외래 치료를 하거나 방문 치료를 많이 하게 됩니다. 거기에 비해서 정신증, 영어로는 사이코시스다 이렇게 부르는데요. 이건 현실 판단력에 뚜렷한 손상이 있기 때문에 자기 상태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있지도 않고 사회적인 적응 상태도 좀 나쁜 편이고요. 주요 장애 대체로는 대표적인 것으로는 정신분열증 같은 거 들 수가 있고요. 주로 치료는 입원해서 진행하는 방식으로 치료가 됩니다. 자, 여러분 이번 1차시에서 내용이 좀 많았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공부하는데 약간 버겁다 이렇게 느끼셨을 수도 있겠지만 또 처음 시작이 어려우면 갈수록 좀 더 쉬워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용기를 내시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배웠었던 것 짧게 요약하겠습니다. 정신장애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우리가 한번 개괄적으로 바라봤었습니다. 그죠? 참고문헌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보시고요. 우리가 수업에서도 다루겠지만 여러분이 각자 개별적으로 교과서 읽으시면서 공부를 해 나가신다면 좀 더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자, 여러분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차시에서 여러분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